네, 오늘은 강남 한복판, 서울에서 가장 비싼 땅 위에서 반세기가 넘게 이어져 온 한 이야기의 마지막 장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바로 구룡마을 이야기입니다.
글쎄요, 수십 년 동안 이 질문 자체가 구룡마을의 현실이었죠. 근데 이 반세기에 걸친 불확실성이 드디어 마침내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모든 게 어떻게 시작됐는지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? 우선 구룡마을이 도대체 어떻게 강남의 심장부에 자리 잡게 됐는지 그 시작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서울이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시절이었잖아요. 그때 개발의 흐름에서 밀려난 철거민들이 이곳으로 모여들기 시작한 거예요. 당시만 해도 강남의 끝자락 거의 허허벌판이었던 이곳이 그분들의 새로운 터전이 된 거죠.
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옆에서는 세계적인 부촌이 들어서고 여기서는 위태로운 판잣집들이 공존하는 말 그대로 두 개의 도시가 만들어진 셈입니다. 한쪽은 대한민국의 부와 성공의 상징이 됐는데 다른 한쪽은 그 화려한 불빛 바로 아래 그림자처럼 남겨진 거죠.
재개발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수십 년 전부터 나왔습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아무것도 진행되지 못하고 표류해야만 했을까요?
여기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천십이 년에 개발 구역으로 딱 지정되면서 뭔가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거든요. 그런데 개발 방식을 두고 의견이 너무 갈리면서 프로젝트가 십 년이 넘도록 그냥 멈춰 있었던 겁니다. 그 시간 동안 주민들의 삶은 계속 위태로웠고요.
그렇다면 십 년 넘게 꽁꽁 묶여있던 이 매듭을 푼 결정적인 한방은 뭐였을까요? 그의 답은 바로 소유권 문제 해결에 있었습니다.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어요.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정말 산더미였죠. 수백 개의 사유지, 그리고 천구백 개가 넘는 구조물들. 서울시와 에스에이치공사가 이 모든 것의 소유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년짜리 대장정에 돌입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엄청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꺼내든 핵심 카드가 바로 여기 보이는 수용 재결이라는 제도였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공익사업을 해야 하는데 협상이 잘 안 될 때 법에 따라서 위원회가 적정한 보상액을 결정해주는 절차라고 보시면 돼요.
이게 뭐 그냥 강제로 뺏는 방식이 아니고요. 공익사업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명확한 단계를 거치는 아주 체계적인 법적 절차였던 거죠.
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. 아주 명확하죠? 약 삼분의 이는 직접적인 협의를 통해서 해결했고요. 합의가 좀처럼 어려웠던 나머지 삼분의 일의 소유권은 바로 이 수용재결 절차를 통해서 마침내 확보할 수 있었던 겁니다. 자, 이렇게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땅 문제가 해결됐습니다. 그럼 이제 구룡마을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그려지게 될까요?
그냥 아파트만 잔뜩 짓는 게 아니에요. 설계 공모를 통해서 확정된 미래는요, 주변 자연이랑 잘 어우러지면서 청년부터 노년층까지 모든 세대가 다 같이 어울려 살아가는 그런 활기찬 공동체를 만드는 겁니다.
그리고 이 새로운 공동체에 들어설 주택 규모가 바로 삼천오백이십 세대입니다. 이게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늘어난 숫자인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보금자리를 제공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겠죠.
그러니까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집만 짓는 게 아니라 뭐랄까, 이걸 뒷받침할 수 있는 사회 기반 시설까지 다 갖춘 하나의 완전한 동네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, 계획은 세워졌습니다. 그럼 이 멋진 비전이 과연 언제쯤 현실이 될까요?
앞으로의 계획을 좀 보면요. 이천이십오 년 말에 최종 계획이 확정되고요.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드디어 첫 삽을 뜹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이때 이 모든 변화가 완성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서울시 관계자들도 이게 정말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또 기존에 이곳에 살아오셨던 주민들이 안전하게 새로운 터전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끝까지 돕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판자촌의 끝은 분명 도시 개발에 있어서는 큰 진전이겠죠. 하지만 동시에 서울 역사에 아주 길고 복잡했던 한 페이지를 덮는 일이기도 합니다. 과연 우리는 무엇을 얻고 또 무엇을 남기게 될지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만드네요.